아니, 이거 데바데에서 아예 이걸 랜덤퍽 이벤트를 내줬어. <laughs> 제발 좋은 것 뜨게 해주세요, 제발. 내 퍽이 중요해, 근데. 아. 아니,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나름 선방 아닌가? 그냥 쭉 뛰자. 아씨, 맞을 뻔했다, 저거. 쭉 뛰어, 쭉 뛰어, 쭉 뛰어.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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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안 쏘나? 안 쏜다, 안 쏜다, 쏜다! 아, 맞았다! 도망쳐! 쭉 가, 쭉 가, 쭉 가. 몰라. 그냥 쭉 가. 아우, 왜 하필 11자야. 아우, 야, 여기 불토 뭐냐, 이거? 나 글로 안 갔어. 뭐야? 무슨 불토지? 설마 짝토는 아니겠지? 아, 피해 호의 있구나. 아니, 근데 랜덤인데 되게 무난하게 나왔다. 야, 나 자기 증명 있어. 같이 돌려. 팽민 간다, 근데. 아, 잠깐만. 내리지 말걸. 나 죽었다. 근데 지금 소리 나는 게 아래 건가? 그거구나. 아니, 나 쉐릴 힐 된 줄 알았어. 내가 한 대 맞아줬어야 됐는데, 이거. 반부질인가? 아니구나. 아, 이게 왜 맞냐. 에휴, 진짜 그냥 가자.
오케이, 안 맞았어. 이건 맞겠다. 아, 나이스. 일단 한 대 피했다. 그냥 한 대 맞고 다른 데로 빼는 게 낫겠지? 근데 여기 없던데? 애 없어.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 어, 뭐 있니? 뭐가 없어. 야, 잠깐만. 아우, 뭐가 없냐, 왜. 여기 있다. 아, 퓨리야? 아유, 죽었다. <laughs> 씨, 막혔어. <laughs> 아, 아유, 이게 판자가 너무 없다, 남은 게. 이거 어디로 도망치는 게 낫지? 주인아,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? <laughs> 이 상황을. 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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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이고, 이거 맞았구나. 아! 아! 이게 왜 맞아? <laughs> 이게 왜 맞아? <laughs> 너무 픽 쓰러졌는데? 아무것도 못하고? 내가 그냥 자살할까? 자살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, 이거. 근데 셰릴 오는 것 같은데? 야, <laughs> 가능해?
<laughs>
<laughs> 피하면 그만이야. 아우, 이게 맞았구나.
다른 데 갔다. 개구의 신이시여! 엔티티님! 개구를 저에게 주세요. 엔티티님! 엔티티님, 저 착하게 살았잖아요. 어! 어디야? 아! 아니, 분명 나 아까 소리 들었거든? 아닌가? 개구 소리 들리지 않았어? 아닌가? 야, 이거 폭발 있었으면은. <laughs> 아이, 진짜. 아까워. <laughs> 아니, 개구 소리가 아니었나? 난 분명 개구 소리가 들었는데. 아니었나 봐.